울파 도착한 지 한 삼십 분 됐는데 버스가 다섯 시 사십오 분에 뜬다고 해서 좀 기다리다가 저 잤어요. 앉아서 좀 자다가 뭐 미니버스 타는 데 있다고 해서 내려가는데 이거 맞나 이거? 어, 맞네. 어, 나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데. 아, 또 하나하나 또 다 물어보고 다녀야 되고 너무 불편하다 이거. Balıkgöl, Balıkgöl nerede? Balıkgöl.
Ballıgöl'e mi gidiyorsun?
Evet.
Geç öne, ona yakın bir yerde indiririm seni. Ballıgöl'e yakın yerde indiririm sizi.
아, bu değil mi?
Bu değil, ileride.
아, 어렵네. Hard 버전이네요. Hard 버전. 그러니까 알려준 대로 버스 타고 왔는데 저 멀리 이상한 데 갈 뻔해가지고 중간에 내려가지고 걸어갑니다. 아무것도 믿을 게 못해. Merhaba. 출발일 텐데? 내 출발 가냐?
Tirit.
Evet.
Tirit'e de mercimek çorbası var.
Tirit. Ne kadar? Ne kadar?
Yiyip sonra, yiyip sonra.
아, tamam. Teşekkürler.
Rica ederim.
Ne
Bunu karıştırmadan yiyeceğiz. Bir kenardan.
아, tamam.
Yani afiyet olsun.
Teşekkürler.
Biber de hoş gider ama acıdır.
Biber mi? <laughs>
Afiyet olsun.
Teşekkürler. Ne kadar?
kırk beş.
kırk beş. Tamam. Teşekkürler. Elinize sağlık.
Afiyet olsun.
Teşekkürler. 뭔지도 모르고 먹었네. 와, 진짜 맛있다. <laughs> 요구르트 맛, 마늘 맛, 그 다음에 이게 양고기인 것 같은데 누린내가 없어서 이게 소고기인지 양고기인지 푹 구워서 잘 모르겠는 고기, 그 다음에 밑에 깔린 빵 해가지고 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다. 울파 오거들랑 이거 한번 꼭 들러보십시오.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호불호는 좀 갈리겠다. 마늘 맛이 많이 나가지고 뜨끈한 요구르트 싫어하는 사람은 특히 싫어할 거고.
아, 이게 또 잠이네요. 우와, 잠이 규모 봐라. 산책하기 너무 좋죠, 그죠? 이게 반바지 입고 들어오면 안 될 텐데 일단 모르는 척하고 한번 들어왔어요. 와, 잠이가 이어져 있고 이어져 있네. 화장실도 공짜임. 그럼 또 화장실 한번 가줘야 되거든. 큰 돈 아니어도 화장실은 공짜로 갈 수 있을 때 가는 게 좋습니다. 괜히 막 이백 원, 삼백 원씩 내는 거 돈 좀 아깝거든. 무슬림은 종교의식을 치르기 전에, 그러니까 기도하러 가기 전에 손, 발 씻고 눈, 코, 입, 귀 이렇게 씻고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하진 않아요. 저도 이게 깊숙하게 알아본 건 아니어서 정확하진 않은데 다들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 화장실에도 있었고 이렇게 항상 모스크 앞에는 다 이런 식으로 씻을 수 있게끔 돼 있었어. 근데 이거 새맘 계셨네, 새맘. 여기도 있죠. 그래서 터키는 어딜 가나 씻을 수는 있어. 눈치가 좀 보여서 그렇지. 울파의 명물 발륵르결. 와, 사람이 오니까 애들이 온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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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헐. 얘는 물고기 뭐 함부로 만져도 안 되고 절대 낚시하면 안 되고 밥도 함부로 주면 안 된다 카던데 이 정도면 밥 함부로 준 거 아닌가? 네, 거금 일 리라 주고 샀습니다. 와, 알고 온다 이봐라. 응? 아, 알고 오는 거라니까. 한번 줘봐라. 어휴, 그렇게 막 이쁜 광경인지는 모르겠다 이거 보니까. Çay mı? Yok, teşekkürler. Güney Kore'den geldim. Biraz biliyorum. <laughs> Sen de Merhaba, hoş bulduk.
Merhaba, hoş geldin. Gel. Geç. Güney Korelisin ha?
Ne?
Türkçeyi nerede öğrendin?
Aa, burası dört yıl çalışıyorum.
Buradan bakmak ister misin?
Tamam.
Sana çay getiririm. İstiyorsan çantanı indir. Bir şey olmaz sana.
Evet, sade.
Kaç gün buradasın?
Aa, bir gün.
Bir gün. Ta bir gün.
Evet.
Nereye gideceksin?
Evet, bir gün.
Tarif edin.
Mardin'e.
Mardin.
Evet.
Mardin çok güzel.
Evet. Bilmiyorum ama güzel.
Aynı Urfa kadar güzel.
Aa, öyle mi?
Süper ha.
<laughs> 좋은 친구들. 호수에 가만히 서 있으니까 박물관 가봅니다. 지금 사람도 없어가지고 혼자 돌아다니는데 너무 무서운데. 아, 이런 박물관은 이거 혼자 오는 거 아닌데. 이게 괴베클리 테페, 인류에 있어서 가장 오래된 도시, 비씨 구천오백 년. 와, 아, 난 저 밑에서부터 올라올 때 사람 진짜 있는 줄 알았다. 이런 거 보면 그래요. 사람 사는 게 다 거기서 거기야. 이거 얼굴만 그냥 한국식으로 바꿔놓으면 신라 이래도 믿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난 도저히 이건 못 입고 다닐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입고 다니지? 칠백오십 리라 싼 것도 아니네. 이거는? 이건 육백오십 리라. 근데 이거 원래 내가 하나? 해주는 거 아닌가 원래 이런 거? Kolay gelsin size. 어휴, 저기 있네. 저기 뭐 맥도날드 뭐 다 있네. 저까지 가가 스타벅스 가가지고 오랜만에 달달한 거 하나 땡기고. 아, 날씨가 그냥 막 장난이 아니죠. 일교차가 한 이십이 도 차이가 나버리니까. 아, 그래도 습하진 않아서 그늘에 가면은 좀 버틸만 한데, 야, 햇빛에 있으니까 몸에 수분기가 쫙쫙 빠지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 아, 해가 더 뜨거워졌습니다. 해가 더 뜨거워진 게 아니라 이건 그냥 해가 머리 위에 있는 그런 느낌. 야, 이거 메소포타미아 그 사람들 여기 왜 살았지? 아, 이게 사냥하는 아마존의 모자이크 외출이 나인 것 같고, 음, 창아마. 이게 그거네. 아킬레스. 아, 발목을 잡고 나와가지고 발가락 잡고 나왔으면 저 꽤 오래 살았을 텐데. 이게 지저스, 이게 오르페우스. 자, 솔직한 한 줄 평. 제우그마 갔다 왔으면 여기 안 가도 됩니다. 이거는 뭐 풀떼기 말라 죽지 말라고 켜놓는 건가, 사람 죽지 말라고 켜놓는 건가. 아, 아까랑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네. 와, 어. Merhaba. Yukarıya var mı? Aa, evet, patlıcan kebap.
Patlıcan kebap.
Ne kadar?
Patlıcan kebap seksen lira.
seksen. Tamam, bir porsiyon alacağım. Bir de
Sana e, bir şiş patlıcan, yarım şiş uzun, sade, acısız.
어? Aa, tamam.
Öyle daha güzel.
Bir de büyük kola lütfen.
Kola.
Evet. 이게 양파 샐러드, 그냥 샐러드, 이게 뭐 mezme? Mezme라고 했는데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어요. 매운 거랍니다. 매운 거. 다 매운 거네. 여기 이솥 들어가 있고. 뭐 못나 매큼액을 이렇게 해준대. 사온 거네. 이게 울파식 케밥입니다. 약간 매콤하고 울파 여기는 일부러 가지 케밥을 시켰고, 오, 매콤한 냄새가 확 올라오네. 일단은 한 주디 해보겠습니다.
Afiyet olsun.
Teşekkürler.
Biz teşekkür ederiz efendim.
Su içemedi.
Tamam efendim.
Tamam. Çok güzel.
Maşallah Türkçe güzel konuşuyorsun. Öğrenci misin?
Aa, öğrenci değil.
Semt hangisi semt? Hangi semttesin?
Sen?
Semt, semt, ilçe.
Sen.
Kadıköy, Beşiktaş, Arnavutköy, Beykoz.
아, 그 Kadıköy.
Kadıköy.
Evet. <laughs> Evet, Fenerbahçe.
Abi buyurun.
<laughs> Memleket Kore, Güney Kore.
Nerelisin? Kore, Kore, Kore.
Evet. Teşekkürler.
Teşekkür ederiz, iyi günler dileriz.
Tamam, elinize sağlık.
Sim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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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mit yer misin abi?
Yok teşekkürler, ben yedim.
Güzeldir abi, vallahi güzel.
Ama çok aldım ya.
Lütfen abi al bir tane.
어, 깜짝아.
Daha yeni gelmişsin abi.
야. Yok. Ben çok aldım şimdi. <laughs>
Orta kapıdan binmeyi bırakın. Arada kalsanız kıyameti koparıyorsunuz. Kolonun arkasında duruyorsan orta kapıdan binsin. Hayret bir şey ya.
Abi nakit. Nakit?
on beş.
on beş.
Kapıyı açmaya korkuyor. Ulan hemen bir saniyede arkadan uçsun içeri. Bunun içinde var. Tekrar binebilirsin, tamam mı? Bir tane var.
아, tamam. Anladım. 아. 버스에서 십오 리라 내니까 두 번 쓸 수 있는 카드 줍니다. 한번 갈아타가지고 오토바이 가기에 충분하니까. 아, 다시 오토바이로 왔고, 저기 세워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여튼 이제 마르딘, 마르딘 가는 거는 저기 가서 예약하도록 할게요. 이거 독서 코너인데 책 비슷한 거 두 개만 남고 하나도 없네.
Nerede?
Güney Kore.
Teşekkürler. Teşekkürler.